사실 뭐 팀플레이라는 게 팀파이도 있고 뭐 이래저래 뭐 그런 거다 보니까. 예, 우리 세일즈분들, 어, 우리 여러분 어서오세요. 어. 상대 뭡니까? 아, 또 저저프야? 아, 이러면은 또 오케이. 이번 판은 아, only 아드레날린 저글링을 하는데 거기서 하나 더 커널로 갑니다. 오케이? 걸어서 가는 게 아닌 날라갑니다. 예. 텔레포트 할게요. Only 아드레날린 저글링 only 커널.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이거는 제가 옛날에 어 이제 자주 썼, 아, 자주까지는 아니고 그냥 가, 간혹 가다가 썼었던 빌드거든요, 이 빌드가. 근데 옛날에는 잘 통했어요. 옛날에는 잘 통했는데 요 근래는 모르겠네요. 뭐 상대가 좀 잘하면 뭐 안 통하겠지만 뭐 사랑 상대가 뭐 어, 못하길 바라면서 한번 써보도록 합시다. 예. 상대가 못하길 바라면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게 또 성공하면 이게 이거만큼 재밌는 빌드가 없거든요. 이게 희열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이 빌드가 성공할 때마다. 성공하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어. 성공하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이 빌드 성공하면은 이 빌드의 희열감이 장난이 아니에요. 좋았어요. <clears throat> 짜잔, 저는 lair를 빠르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Lair. 오, 이런 피해 아주 나이스합니다. 네, 좋아요. 우리 한시형, 우리 한시형, 한시형은 삼렉이면 제 입구에 포 몇 개 가능, 가능할까요? 부탁 좀 한번 해볼게요. 뭐 안 되면 말고, 뭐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는데, 마음이 굉장히 따뜻한 형님이시네. 어, 따뜻해. 약간 그 핫 아메리카, 아, 아, 그 뭐야, 핫 아메리카노 같은 약간 그런 느낌, 음, 그런 맛, 어? 그런 맛, 그런 느낌이에요. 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거는 히드라덴 하나 올린 다음에 일단 overlord를 제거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상대가 어? 열한 시가 지금 무엇을 준비하네? 히드라, 뭐 히드라가 나오네? 뭐, 뭐 뮤탈이네? 뭐네? 뭐네? 뭐 이렇게 모르기 때문에 일단 짓습니다. 하나를 건설을 하고, 자, 퀸스네스트도 하나 준비합니다.
퀸스 네스트를 하나 준비를 하고, 빠르게 저는 발업을 누르고 이제 공업과 발업, 어, 방업, 공업과 방업을 누르고. 아! 죽으면 안 되는데? 아, 다섯 시 보라색 뭐하냐? 빨리 아홉 시 help 안 가냐? 다섯 시님 아홉 시 해. 왜 help 안 가? 아, 아홉 시 죽겠다. 다섯 시님 아홉 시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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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살다 살다 상대팀을 걱정하는 건 또 오랜만이네. 빨리 help 얼른 가. 그래. 아, 죽잖아 지금 아홉 시. 죽으면 내가 커널 못 뚫는다고. 아, 거참. 살고 계세요. 형님은 제 겁니다. 아홉 시. 아홉 시 제 겁니다. 나처럼 착한 상대방, 상대팀이 어딨냐. 정말로. 정이 넘치잖아. 응? 정이 넘치지 않습니까? 상대팀 나처럼 이렇게 배려해주는 오지랖 넓은 사람이 어딨어? 나처럼 이렇게 오지랖 넓은 사람이 어딨어? 좋았어. 자, 업그레이드를 하고요. 업그레이드를 들어가고요. 업그레이드를 들어가고요. 잠시만, 우리 팀 중조, 우리 팀 중간, 중간 점검 견제 셋이는 견제. 오케이, 오케이, very good, very good. 아, 이게 참 이 커널이 우리 팀이 그 테란이 있으면 참 좋은데, 아, 그게 좀 아쉽네. 테란이 없는 게. 음. 테란이 없다는 게 매우 아쉽습니다. 테란이 없는 게, 아, 아쉬워. 여기 뚫을 수 있을까? 아, 될란가? 자, 커널 준비하고, 자, 아드업 찍고, 이거 생각보다 빠르지 않습니까, 형님들? 육 분 오십 초인데 이 정도면은, 이게 그 아들, 그 하이브가 보통 느리다고 생각하는데, 하이브 이거 빨리 올리면은 굉장히 빨리 올라갑니다. hatchery도 뭐 그렇다고 적은 것도 아니고, 이 아드레날 저글링 빌드가 괜찮아요, 이 빌드도. 다만 뭐 히드라보다 좋지 않아서 그렇지만, 어, 히드라 빌드가 좋지 않아서 그렇지만 이 빌드 괜찮습니다. 네, 설심도 안녕하세요. 티엔 리니, 어, 안녕하세요. 어, 어서오세요. 설심도 어서와요. 디파 없이요? 예, defiler 없이 갑니다.
자, 구석에서 여기 시야 안 들어오는 선에서 몰래 몰래, 자, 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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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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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화, 자, 자, 스탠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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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탠바이. 이게 왜 통하는지 알아요, 형님들? 봐봐. 똑같은 저그가 이 타이밍 때 커널이 올 거라고 생각을 못해요. 왜냐? 나는 이제 lair를 올렸는데 어떻게 이 사람이 하이브에 올, 하이브를 갔을 거며, 어? 하이브에서 커널이 완성이 됐을 것이냐. 이거를 생각을 못한단 말이죠. 이걸 절대로 생각을 못하는데 우리 팀 셋이 죽을 것 같은데. 막나요? 자, 갑니다. Let's go. 바로 이 빌드예요. 바로 이 빌드. 어? 바로 이게 아드레날린 저글링, 어? 커널 빌드입니다. 근데 너 일로와. 너 좀 잘 싸워봐. 이쁘게 좀 싸워. 이쁘게. 이쁘게 좀 싸워봐. 이거 일단 끝났고 다이 받고 일곱 시, 아홉 시 받고 일곱 시. 셋이 형 기다려봐. 셋이 형 살려줄게. 내가 내가 도와줄게. 내가 도와줄게. 오케이. 자, 몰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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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여기 한 번만. 신아, 신아 여기 한 번만. 신아, 신아, 신아 저기 한 번만, 저기 한 번만, 저기 한 번만. 아! 봤나? 본 거야? 어, 근데 하나면 안 깨지거든요? 하나면 안 깨지거든요? 자, 하나면, 하나면 이거 저 안 깨져요? 자, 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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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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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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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는 심장부를 노린다. 여기 안 노려. 여기 안 노려. 난 대한민국 청년 인피쉰이다. 짤짤하게 저기 입구 안 노려. 나는 심장부를 노린다. 심장부를 노린다. 간다. 스탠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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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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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가자! Good! <laughs> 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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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이 빌드 아주 오랜만이구만. 어, 오케이. 아, 좋았어. 좋았다. 형님들, 이 전략 어떻습니까? 신선합니까? 재밌나요? 좋나요? 재밌으면 우리 좋아요, 유튜브 분들, 아프리카 분들은 우리 추천 한 번씩. 감사합니다.
오케이. 다시 빨리빨리 끝냅니다. 아, 게이, 게이트웨이 깨, 깨버려 이게. Zealot? 아, zealot으로 아드레날린 저글링 잡는다고? 이거는 거의 뭐 불가능에 가깝죠. 예. 자, 긁, 긁어 모읍시다. 오. 싱글싱글 징글벨 징글징글 징글벨. 수고하셨습니다. 네.